지금은 새벽 12시 반 정도 됐고요. <laughs> 이제서야 이렇게 짐을 다 쌌습니다. 이렇게 너무 졸린 와중에 이걸 찍는 이유는 저의 첫 여행이기도 하고 앞으로 여행을 계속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를 기록을 해놓고 그 변화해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제가 어떤 여행 스타일을 가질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걸 채우고 어떤 걸 비울지 그런 게 좀 궁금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저 진짜 이만 자러 가볼게요. 안녕. 내일 건강한 상태로 만나요. 뿅.
네, 이번 정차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인천공항 2터미널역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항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리실 때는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여기 맞는 것 같죠? 와, 여기는 사람이 진짜 없네요. 그냥 화살표를 따라가고 있는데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이쪽 3층으로 가면 출발한다고 하니까 맞겠지 뭐. 근데 내가 유심을 찾아야 되는데 이쪽에 유심 찾는 데가 있거든요. 이따가 봐야 되겠지만 제가 대만에서 찾는지 한국에서 찾아가는 건지 <laughs> 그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신난다. 헉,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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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떡해. <laughs> 어떡해. 나 근데 어디서 하지? 잘 모르니까 앉아서 봐야겠다. 그죠? 저는 사람 없는 데가 좋아서 없는 쪽으로 <laughs> 가서 볼게요. 아무래도 사람들 많은 데가 이유가 있나 봐요. 여기는 지금 직원들도 안 계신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저 어떻게 타야 되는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아닌가? 다시, 다시.
오, 나다, 나다. 이거 맞아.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 나왔어. 피니시. 이거 뭐야. 찍어놔. 오, 됐어. 이거, 오, 대박, 대박. 다시 G로 가라고 해서 중화항공을 타거든요, 저는. G 카운터로 갑니다. 하, 정말 우당탕탕이네요. 갑자기 좀 힘들어. 이쪽은 사람이 없는 걸 보니까 가는 사람들은 많진 않은가 봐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아, 힘들었다. 이거 셀프 체크인도 저쪽에 대한항공 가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중화항공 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당연하지만. 그래서 혼자 셀프 체크인을 정말 했고요. 짜잔, 저의 첫 번째 혼자 가는 여행 여권이랑 티켓입니다. 차이나 에어라인이고요. 너무 신나. <laughs> 대만 가요.
Airline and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스카이팀 회원사인 대만 중화항공의 탑승 수속을 시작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여권과 항공권을 준비하시어 탑승 수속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중화항공을 이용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수속을 마쳤습니다. <laughs> 아, 힘드네요. 하지만 스스로 혼자서 뭐래. 혼자서 수속을 마쳤다는데 보람 있고, 여기 뒤에 북스토어 쪽에서 이지 카드를 준다고 해서 그쪽으로 수령을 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 뭔가 이뻐 보이죠? 근데 뭔가 뭘 먹고 싶진 않아요. 대만에 가자마자 유명한 그 타이거 슈가를 먹어보고 싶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참, 참, 참. 여기다. 짜잔. 이거 도라에몽 이지카드 받았어요. 저는 이제 들어가 볼 겁니다. 저기 출발이라고 써 있는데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 하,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나 일로 가면 되겠지?
안녕하세요. 요즘에 환율이 올라서 그런지 면세가 별로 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살 것도 잘 없긴 한데 이번에는 그냥 안 살 거예요. 살 것도 없어. 사실 로션 사긴 사야 되는데 화장품이 많으니까 마음이 약간 흔들리긴 하네. 마음만 흔들리고 갈 길 가겠습니다. 안 보자. 멋있는 게 있네요. 대만은 주로 비가 많이 온다던데 지금이 날씨가 이랬으면 너무 좋겠다. 영어 들리니까 기분이 좋아요. 뭔가 나도 영어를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요. 나 이거 타는데. 중화항공. 멋있는데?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가방이랑 있고, 저는 그동안 제가 계획해 놓은 곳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위치 체크를 할까 봐요. 적어도 이 수요일 것만 이렇게 하고, 목요일은 뭐하냐? 이거는 오늘 밤에 보지 뭐. 잠자기 전에 이건 다시 볼 거예요. 그러면 이만 찾도록. 그리고 이걸 다 찾아놨는데 사실 밥집 같은 데를 하나도 안 찾아놨어요, 제가. 밥은 그냥 다 맛있다면 <laughs> 한번 그냥 가보겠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간다. 예. 갑니다, 갑니다. 지금 이코노미지만 이렇게 비즈니스 부럽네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내 자리 어디지? 내 자리. 지금 이렇게 기내식을 주셨어요. 저는 닭고기를 먹는다고 했고, 여기 와인 한 잔 받았습니다.